안녕하십니까, 최진호입니다. 최진호의 신앙탐구, 오늘은 일흔아홉 번째 시간으로 이천이십 년에 보내드리는 마지막 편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나의 창조하는 것을 인하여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즐거움을 창조하며 그 백성으로 기쁨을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아멘. <clears throat> 네. 시편 기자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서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라고 읊었습니다. 사람의 수명이 칠십 내지 팔십 년이라 해도 우리의 삶에는 항상 수고와 슬픔이 있고 그나마도 세월은 빨라서 마치 날아가는 듯 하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팔십 세까지 산다고 가정할 때 이것을 날수로 계산하면 사 년마다 윤년이 있는 것을 계산해서 이만 구천이백이십 일입니다. 이것을 시간으로 계산하면 칠십만 천이백팔십 시간이 됩니다. 대략 칠십만 시간이라고 하면 꽤 많은 시간이라고 생각됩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도 어려서 철없이 보내는 시간과 늙어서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는 시간을 합해서 약 이십 년이라 하고 이것을 빼면 남은 기간은 육십 년이요. 시간으로는 대략 오십이만 오천 시간이 됩니다. 이 중에서도 약 삼분의 일은 잠자는 데 소비합니다. 그, 그뿐 아니라 식사하고 화장실 가는 등에 소비하는 시간을 하루에 대략 두 시간 정도로 보고 이것을 빼면은 우리가 의미 있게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은 약 삼십만 육천육백 시간이 됩니다.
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중에서 우리가 게으름을 피우고 다른 사람과 다투기도 하고 남을 미워하며 흉보고 헐뜯는 데 허비한다면 얼마나 아까운 일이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가치 있게 사용하는 시간은 얼마나 될까? 이렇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일생을 사는 동안 가치 있게 보내는 시간은 정말 얼마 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삼 대 왕인 솔로몬 왕은 전도서 일 장 이 절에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탄식을 하였습니다. 만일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사는 것이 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허망하겠습니까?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역대 왕 중에서 가장 지혜롭고 누구보다도 부귀와 영화를 다 누린 왕이었는데 이러한 왕의 입에서 인생은 헛되다는 장탄식이 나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얼마를 살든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연수대로 살다가 가는 것이 이치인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이 그냥 밋밋하게 계속 흘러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십사 시간을 주기로 밤과 낮이 교차되는가 하면 삼백육십오 일을 주기로 계절이 바뀌는 등 일정한 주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일정한 주기로 반복되면서 매듭이 있다는 것은 무슨 뜻이 있을까? 이러한 매듭이 있기에 우리는 지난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일 년이라 하고 서력기원 이천이십 년이라 구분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하루가 더 지나면 이천이십일 년이 되고 새로운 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해가 바뀌는 마지막 날과 첫날에 큰 의미를 부여해서 이를 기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시간이 주기로 반복되면서 매듭이 있는 것은 하루하루를 살면서 전날의 삶을 반성하고 새로운 하루를 살 때 새로운 각오로 살라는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요? 마찬가지로 삼백육십오 일을 주기로 해서 해가 바뀌는 것도 지난 한 해를 반성하고 새로운 해를 시작할 때 보다 나은 삶을 살기 위한 다짐을 하라는 뜻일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매년 해가 바뀌는 시기가 되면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며 잘한, 잘한 일과 잘못한 일을 반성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곤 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큰 복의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심삼일이라고 해마다 거창한 세-, 계획을 세우지만 이루지 못하고 그냥 넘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도 그러한 반성조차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하는 것이 훨씬 유익하다고 생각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진 인격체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인격체가 아닌 동물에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는 과거를 반성할 수 있기 때문에 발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일과 노예에서 구해, 노예 생활에서 구해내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기억하라고 강조하십니다. 후손들에게 이것을 가르쳐 기억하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과거를 돌이켜보면 죄짓고 잘못한 일이 많습니다. 나 자신도 가끔 과거에 내가 한 일을 생각하다가 부끄러운 생각이 들어서 혼자 얼굴이 화끈거리곤 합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솔직히 반성해보면 남에게 공개하고 싶지 않은 부끄러운 과거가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우리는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고 고칠 필요가 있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과거의 잘못에 대한 회한에 젖어서 좌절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한편으로는 과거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하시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것이 아니라 과거는 우리의 잘못을 반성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잊지 말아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과거에 집착하지는 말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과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현재와 미래가 중요한 것입니다. 과거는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교훈을 얻고 지혜를 얻기 위해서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이지 거기에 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미래가 중요한 것입니다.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꿈을 꾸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인 이사야서에서 하나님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하시는 것을 인하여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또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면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이 생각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고 요한계시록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즐거움으로 창조하시고 그 백성들로 기쁨을 삼으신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은 구약시대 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따라서 예루살렘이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거주하는 곳을 말합니다. 그러나 이 본문 말씀 중에 언급된 예루살렘은 그 옛날에 그 있던 그 예루, 그 예루살렘, 구약에서의 이스라엘의 수도였던 그 예루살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새로이 창조하시는 새 예루살렘입니다. 이것은 믿는 성도가 죽어서 가는 천국을 말하지만 우리가 살아있는 지금 이 땅에서도 성도들이 모여있는 이곳, 즉 공-, 교회 공동체가 있는 이곳이 바로 새 예루살렘인 것입니다. 이 새 예루살렘의 백성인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상태의 성도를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더라, 되었도다. 우리에게 삶의 의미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주어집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형성될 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되고 우리의 삶은 무한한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린, 우리의 궁극적인 안식처는 천국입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의 삶을 마치고 가는 천국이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이전에 이 세상에서의 천국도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은 이미 너희 가운데 있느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통치하에 있을 때 이곳이 천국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 천국인가 아닌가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요엘 이 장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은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장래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만민에게 부어주시면 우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즉 선지자의 역할을 한다는 뜻이고, 늙은이는 꿈을 꾸며 젊은이는 이상을 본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는 꿈을 잃지 말아야 하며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꾸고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새해를 맞는 여러분의 각오는 무엇입니까? 우리 주위에서는 겉으로는 꽤 형편이 좋아 보이는 사람인데도 늘 자기를 남과 비교하면서 전전긍긍하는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늘 자기가 남보다 못하게 느껴지는지 항상 남을 시기하고 남의 좋은 것을 보면 배아파하고 자꾸 어떻게든 깎아내리려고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나 성공, 사회적인 지위 등 자신의 이기적인 야심을 추구하면서 말로는 항상 하나님을 앞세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는 결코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실제 삶은 엉망인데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도 문제입니다. 이러한 삶은 결코 축복된 삶은 아닙니다. 솔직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정립해야 합니다. 그래야, 즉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바르게 정립되었을 때 그를 통해서 하나님과 나의 바른 관계 속에서 이웃과의 관계도 바르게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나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실 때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본다는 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나와 진정한 나 자신과의 관계가 바르게 정립이 되고 나 자신의 정체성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서두에 언급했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시간은 결코 길지 않습니다. 그 얼마 되지 않는 삶을 나의 정체성을 찾지 못해서 나와 남을 비교하고 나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의 삶을 대신 살아주면서 시간을 허비하겠습니까? 올바른 관계의 정립으로 나의 정체성을 확실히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진리 앞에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자유롭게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지금 이대로는 온전치 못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분이 나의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고 나와 함께 계셔 주셔야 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 속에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매, 매년 이 시간에는, 매년 이 세상에는 복잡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지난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모두가 어려운 시간을 보낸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곧 대망의 이천이십일 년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새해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도 진정될 것이고 과거와는 무언가 다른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해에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감으로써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모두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려주시기를 기원하며 우리 모두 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나갈 것을 다짐하십시다. 감사합니다.